일인자를 만든 결정적 이인자로 두 사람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한 사람이 이제 이, 아, 을불을 왕이 되게 만든 창조리입니다. 창조리는 아, 봉상왕이 아주 그 잔인한 학정을 펴는 거를 아, 꾹 참습니다. 일단 당시 이제 이 왕의 핏줄이 내려오는 상황에서 그 핏줄을 타고나지 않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도 물론 왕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했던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제대로 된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마음을 숨기고 기다리는 거죠. 그 이인자란 이제 가장 큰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인자의 무기는 뭐가 돼야 되느냐? 언제든지 이제 인내와 성실이 되는 거죠. 이 보통 괜찮은 일인자 하면은 이제 다소 모자라는 사람들도 끌고 나가지만, 그러나 괜찮지 않은 일인자는 아, 보통 이 자신이 아닌 모든 사람을 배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배척을 견디려면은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하나가 이제 이 인내이고 하나가 성실입니다. 창조리는 거기에 딱 맞는 인물이죠. 이, 아, 꾹 참으면서 또 성실하게 자기를 아, 해나갑니다. 근데 이게 이 아부꾼들은 아, 성실하고 인내하고 하는 것은 비슷한데, 아부꾼들은 거기서 자신의 정신과 영혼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목적과 수단을 구분하지를 못하고 바로 그, 아, 이 아부 자체가 이제 목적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나 이런 그 결정적 이인자들은 때로는 아부를 합니다. 못난 일인자를 위해서 아부를 하지만, 그러나 그 정신과 영혼을 잃지 않죠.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 뿐이죠. 창조리도 이제 그 결정적인 인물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다가 을불이 왕제는 잊고 백성의 마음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봉상왕의 어, 주변에 올 수도 없고 봉상왕을 꺾는 것은 기대도 못하는 상황에서 창조리가 어, 과감하게 나서서 봉상왕을 패하고 을불을 왕으로 어, 올리는 거죠. 이러한 그 결정적 이인자로서 또 한 사람은 원목중걸이 있습니다. 원목중걸은 이 모용외의 참모인데요. 이 사람은 이 창조리처럼 왕으로 세워야 될 사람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미 모용외가 절대적 왕자이기 때문에, 절대적 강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할 일은 다른 것이 없이 그 모용외에게 충성만 하면 됩니다. 그런 면에서는 창조리보다도 훨씬 행복하다면 행복하고 안정적 위치에 있긴 하지만, 그러나 원목중걸은 보통 사람이라면 절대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자신의 주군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는 사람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한번 인생에 그 생각해 볼 만한 점입니다. 결국 사람이 자기가 모시는 사람을 그때그때 판단하고 평가해서 점수를 매겨서 마음에 들면은 계속 섬기고 그렇지 않으면은 에, 배신한다. 이것이 과연 그 뭐 옳다 그르다를 떠나가지고 아, 이것이 과연 어떤 건가를 우리가 여러 시각으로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사람이 사람을 아, 모시고 어, 끝까지 충성을 다한다, 끝까지 의리를 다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잘할 때만 해가지고는 그런 사상이 성립이 안 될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인간은 어떤 면에서는 성인이라 하더라도 어떤 면에서는 악인이기 때문에 성인일 때만 내가 의리를 지키고 존중하고, 악인일 때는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바로 배신해버린다 하면은 그거는 의리도 아니고 배신도 아닌 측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은 고민이 유교에도 있는데요. 유교에서 이제 유교는 충효예가 이제 유교의 근본 사상 아닙니까? 그런데 공자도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충, 너를 임금에게 바쳐라인데, 그럼 임금이 엉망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임금이 말이 안 되는 사람일 때에는 그 임금을 배신해야 되느냐? 그래서 공자의 그 이 유교 사상, 특히 충을 만들 때에 공자는 뭐 굉장히 고민을 했을 걸로 보입니다. 공자의 결론은 뭐냐? 임금이 엉망이라 그래서 그 밑에 신하나 백성이 점수를 매겨서 어, 잘 했을 때는 계속 임금인데 잘 못했을 때는 그 내쫓는다 하면 충이라는 게 성립이 안 되죠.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보면은 아, 나의 친구 또는 나의 동료 또는 나의 부하 또는 나의 상사가 이 잘했을 때만 내가 인정하고 관계를 갖고 잘 못했을 때는 내가 끊어버린다면은 그것은 그게 이, 어, 잘하고 못하고가 결국 요즘 인간에게는 그 이익이 된다 안 된다 이런 관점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익이 될 때만 관계를 맺고 이익이 되지 않을 때는 그 잘라버린다. 이렇게 되면은 그 인간관계가 또 굉장히 가벼워지는 거죠. 그래서 참 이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만 고구려에서 이제 원목중걸은 그걸 보여주는 거죠. 끝까지 같이 하는 거거든요. 모용외가 잘했을 때든 못했을 때든, 세력이 강성할 때든 세력을 다 잃었을 때든 언제든지 이 자신의 사람과 관계를 끝까지 유지한다. 이 부분 우리가 특히 현대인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떤 관계에서 오는 이익이기 이전에 그 관계에서 오는 아, 이 마음의 평화이자 이 의리를 지키고 있다는 어떤 자신감이기 때문인 거죠.